오늘 손준성 이정섭 검사에 대한 국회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됐습니다. 손준성 검사장과 최근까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관련한 사건 수사의 책임자였던 이정섭 차장검사는 곧바로 직무가 정지가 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표결이 이루어지고 나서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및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오는 팔 일 검찰에 출석하라는 통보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검찰의 화풀이일까요? 올해 사월 검찰이 강제 수사에 착수를 한 지 약 팔 개월 만입니다. 증거도 없듯이 억울함을 계속 호소했던 송영길 전 대표. 최근 아무 물증도 없는데 유동규 진술만으로 김용이 유죄가 성립된 어이없는 판결처럼 이번 송 전 대표 사건도 왠지 불안함이 감돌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정섭 검사는 결국 탄핵 소추안 가결로 인해 잠시 직무가 정지가 됐는데 이정섭 처남댁인 강미정 씨가 최근 남편인 조 씨에게 오히려 역고소를 당해 충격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 씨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및 무고 혐의로 역고소를 했다는 것입니다. 즉 조 씨는 그동안 경찰과 검찰 수사에서 무혐의를 받은 것을 증거로 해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경찰 검찰이 수사를 잘못해서 판결이 나오면은 이렇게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를 더 줄 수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더욱더 뻔뻔한 것은 이정섭 검사는 언론사의 한 인터뷰에서 자신은 일체 관여하지 않았고 관여할 일도 없다며 처남이 처벌받을 일이 있으면은 당연히 받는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또한 그동안 담당 경찰들만 수차례 바뀌었다는 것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사건을 담당했던 경찰 관계자도 수사는 엄정하게 절차대로 진행을 했고 수사관 교체도 정기 인사에 따른 아주 정상적인 교체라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용기 있게 뉴스공장에 나와 지금까지의 비리에 대해 억울함을 호소한 강 씨가 또 이번 어처구니 없는 역고소를 당했다는 소식에 분노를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자 허튼 소리를 한 이낙연에 대해서 시원하게 비판을 한 김용민 의원이 오늘 국힘당 의원들이 국회 본회의에서 검사 탄핵에 대한 표결에 불참석한 이유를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밝혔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국힘이 불참한 이유는 이탈표가 얼마나 나올지 불안했기 때문일 것입니다라고 글을 올렸는데 정말 딱 맞는 소리로 보입니다. 며칠 전에 안동완 검사 표결 때도 국힘당에 가결표가 있었다고 김용민 의원이 민형배 의원 북콘서트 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오늘 검사 탄핵에 대해 불참을 한 국힘당을 보면서 국민들은 검사 수호당이냐라며 한 목소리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제는 이번 김용 일 심 재판에서 황당한 판결을 내린 조병구 부장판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거 판결 내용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 판사는 과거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관여한 권오수 전 회장에 대해 일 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를 하여 많은 비난을 받았고, 예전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 대한 성폭행 혐의에서 일 심에 무죄를 선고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교조에서 시국 선언을 했다는 이유로 유죄를 판결하기도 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정말 판결을 제대로 하는 판사인지 의구심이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이래서 에이아이를 도입해야 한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는 한동훈이가 김용 전 민주연구원장의 일 심 재판이 끝난 후에 뇌물을 받으면 감옥 가는 나라라고 당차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기자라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대통령 배우자가 명품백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말입니다. 한동훈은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끝으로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